안녕하세요, 돌이티비입니다. 요즘 김장김치가 맛이 들어갖고 수육을 자주 해먹는데요. 오늘 아침에도 아침 일찍 수육을 삶아서 김장김치랑 어, 싸갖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늘은 충남 천안에 있는 태조산을 올라갈 계획이거든요. 아, 태조산에 올라가서 맛있는 김장김치랑 수육하고 해서 시원하게 막걸리 한잔 할 계획인데요. 아, 태조산에는 어떤 전설이 있나, 자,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조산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요. 주차장이 생각보다 얼, 엄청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넓게 돼 있고 저 위에도 돼 있고, 자, 어, 태조산 전설이 어떤 게 있나 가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면서 어, 올라가겠습니다. 네, 올라가죠.
신발끈이 풀렸어.
응?
신발끈.
신발끈? 여기서 이렇게 신발끈 넣어줘. 자, 태조산 입구에 들머리에 왔거든요. 원래 이 태조산은 그 왕자 형상을 좀 닮았다 그래갖고 처음에는 왕자산이라고 불렸었는데, 태조 왕건이 이쪽에 이제 주둔을 하면서 태조산이라고 이제 이름이 바뀐 거죠. 자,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산이 되게 안 힘들 것 같아.
음. 아, 안 힘들 것 같아. 그래, 가보자. 자, 와보니까 처음에 다른 영상에서 봤던 그 입구가 아니고 여기 데크를 잘 해놨어요. 이렇게 편하게 올라갈 수 있게. 아, 그래서 어, 산 정상까지 가는데 이렇게 어렵지 않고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원아, 이거 봐봐. 이게 무슨 나무인지 알아?
소나무?
아, 아니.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간다는 주목이야, 주목.
아, 맞다.
어, 주목. 튼튼한 나무야. 알았지?
어, 아, 따가.
소나무가 아니고 주목. 여기 태조산은 태조 왕건이 어, 후백제 견훤을 치기 위해서 어, 수군은 아산만에 상륙을 하고 어, 육군은 직산의 성거산에 집결을 하였는데요. 왕건이 이 태조산을 올라와 보니까 산은 높지 않은데 시야가 넓고 군사적 요충지라는 걸 알고 수군과 육군을 이 태조산에 진을 치게 한 다음에 후백제 견훤을 쳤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태조산 올라가는 길에 계단이 <laughs> 무척 많네요. 아휴. 자, 얼른 오세요. 올라가다 보니까 저 멀리에 대머리봉이 보이네요. 자, 저쪽 대머리봉이거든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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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기가 바로 대머리봉이거든요. 자, 이 태조산 밑에 보면 유량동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그 왜 유량동이냐면 그 량자가 군량미 할 때 량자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태조 왕건이 후백제 신검하고 양검을 치기 위해서 군사 팔만을 여기 주둔을 시켰던 거예요. 계속 이 태조산에. 그래서 군인들이 먹을 양식이 있어야 되니까 그 유량동에다가 그 군량미를 싸놨다고 해서 유량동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와, 정상이다.
와, 정상이다.
자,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게 태조산 정상석이야, 지원아. 자, 자, 뿌이, 시원이. 응. 자, 태조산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보니까 천안 시내가 확 내려다 보이고 말 그대로 조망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태조 왕건이 여기에 올라와서 어, 수군하고 육군을 진두지휘하면서 백제, 아, 후백제 견훤을 어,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위로 정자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정자에 올라와서 보니까 조망이 더 좋은데요. 멀리 천안 시내가 다 내려다 보이고 저 오른쪽에 저 호수가 있는 데는 단국대학교 병원 그쪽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 태조산은 신라, 백제, 고구려의 각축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태조 왕건이 이 정상에 올라서 어, 수군하고 육군을 지휘해갖고 후백제 견훤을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올라왔으니까 어, 아침에 준비해온 수육하고 어, 시원하게 막걸리 한잔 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훈아. 자, 이걸로 앞접시 하고. 자, 정상에 올라와서 아침에 그 삶은 수육하고 제가 요번에 담은 김장김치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자, 운동했으니까 시원하게 막걸리 한 잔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막걸리 한 잔 시원하게. 조망도 좋고 아주 올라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우. 자, 어제 만든 생채하고 같이 해서. 어, 고마워.
잠깐 이거 좀 주세요.
응. 자, 우리 이피디도 하나. 자.
음, 딱 먹을 거야.
응. 자, 정상에서 수육 맛있게 먹고 지금 하산하고 있거든요. 근데 날이 영하로 다 낮에도 계속 춥다고 하더니 진짜로 춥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이하고 이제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데요. 자, 천천히 그 밑에 콩밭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태조산 밑에 유량동의 콩밭 식당이라고 아주 유명한 콩요리 전문점에 도착을 했거든요. 지원아, 여기가 저기 콩밭 식당인데 저 안에 들어가서 청국장하고 맛있게 한번 먹자. 자, 고기가 두툼하게 먹음직스럽게 나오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묵은지고요. 요거는 요번에 저 김장김치를 하셨대요. 그래서 요 사장님이 백김치도 이렇게 따로 주시네요. 여기 태조산 밑에서 콩요리 전문점인데 이따가 청국장은 맛을 볼 거고요. 우선 아이들이 있어갖고 삼겹살을 시켰거든요. 자, 여기 또 두 네 분이 저희 구독자예요. 그래서 여기 아까 이 묵은지 맛 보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아이들하고 삼겹살을 먼저 먹어보고, 그 다음에 여기 메인 메뉴인 청국장하고 어, 산채 비빔밥 그걸 먹어볼 계획이거든요. 아, 아까는 손님이 너무 많아갖고 이 가게 안쪽에를 저 찍지를 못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 담금주하고 요, 요게 옛날 금복주하고 부의 옛날 소주병도 있고, 어, 이렇게 또 각종 그 약, 약재를 이렇게 술을 담아 놓으셨네요. 메뉴판은 자, 이렇게 해서, 어, 청국장하고 이 콩으로 만든 그런 게 주가 되는 것 같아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까 인사를 못 드렸어요. 저 너무 바쁘신 것 같아갖고. <laughs> 예, 예, 콩밭 식당, 예, 사장님이시고요. 저쪽에 사모님 계시는데 사모님도 계산하시냐고 좀 이따가.
네, 안녕히 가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너무 바빠갖고 인사를 못 드려갖고, 아, 주방에 계시고 막 손님도 엄청 많네요.
예, 예.
지금 이제 산에 갔다가 막 부지런히 내려온다고 지금 막 내려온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먼저 갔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니요. 임플란트 하신다며. 예, 저희가 와야죠. 저 어, 어린애들이 와야죠. <laughs> 예, 천안 양조장에서 나온 쌀 생막걸리라고 하거든요. 자, 우리 효녀가 아빠 한 잔 줘봐. 음. 자, 이거 천안 막걸리는 어떤 맛인지 한번 시원하게 맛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막걸리. 어우, 아우, 맛 좋네. 어우. 자, 그리고 이 콩밭 사장님네 삼겹살. 원래는 그 청국장을 지금 먹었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이 있으니까 삼겹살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청국장하고 선채 먹을 거거든요. 이 반찬도 보면은 산나물하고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버섯이 있네.
어, 버섯도 있지. 음, 음, 맛있네.
음, 묵은지가 맛있어.
음, 이게 진짜 깊은 맛이 나네. 목나물 같아.
음.
음,
아빠.
어,
아빠 김치가 일 순위고,
어, <laughs>
이 순위가 고모네고, 삼 순위가 여긴 것 같아.
음. 여기 삼순이야? 어, 그래. 점수를 후하게 주는 것 같은데, 보니까. 와, 어, 막걸리 맛있네요. 천안 양조장에서 나온 천안 쌀 막걸리. 쌀 생막걸리. 아, 아우, 어, 진짜 맛있네.
아빠, 육즙이 이거 두꺼워서 그런지 팍 나와, 육즙이.
묵은지도 맛있고. 음, 고기가 두꺼워서 그래. 음.
네, 감사합니다.
아니, 반찬도 그렇고 음식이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아예 다. 자, 우리 사장님하고 저 영- 영광스럽게 건배.
어우, 이제 또. 네, 감사합니다.
짠. <laughs>
전 조금 이따 마칠게요.
아우, 막걸리 한 번 더 주죠.
네.
아니 이거 맛있네요, 이거 막걸리.
<laughs> 천안 막걸리가 응.
왜냐면 저는 어느 지역 가면 그 지역 거를 꼭 마, 맛을, 아니 흔들어, 흔들어 주세요.
어머, 어머, 흔들어, 흔들어 주세요.
네. 꼭 지역 거를 맛을 봐야 돼요.
잠깐만.
그래서 진천에서는 제가 이제 덕산 막걸리 팬인데 어느 지역을 가면 그 지역 막걸리 꼭 먹어봐야 돼요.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어, 이거 잘 안 들은.
아, 아, 저 제가 전문가가 흔들어야 되거든요. <laughs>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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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요새 거 탄산이 없어갖고
음.
과감하게 흔들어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옛날에는 탄산이 많아서 꾹꾹 누르고 그래야 되는데
아.
요새 거는 탄산이 없어서 좀 넘치지가 않아요. 자, 한잔 주시죠.
네.
아유, 그래도 온다 온다 하면서 오늘 나를 잘 잡, 잡았, 잡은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다음에 한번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예. 저기 참 청국장 하나랑 산채 비빔밥 하나 해주실래요? 그거 맞춰보고.
네, 그, 예,
네. 자, 이 청국장이 나왔는데요. 아까 처음에 나와서 찍어야 되는데 너무 맛있어갖고 먹느냐고 바빠갖고 찍는 걸 잊어버렸어요. 음. 아, 완전 끝내줘. 이건 산채 비빔밥인데요. 이것도 같이, 같이 나오는 바람에 먼저 먹느냐고 영상을 못 담았는데, 이, 이 간장에, 간장에 이렇게 비벼갖고 먹는데요. 밥이 완전 쌀이 완전 찰져요. 그래서 여기 사장님이 그러시는데 최고 좋은 쌀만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 콩밥식당. 야, 그리고 우리 딸이 이거 또 묵은지가 너무 맛있다고 고기도 없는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을 또 하고 있어요.
나 요리에 소질 있는 거 없는 거 같아.
와, 지금. 근데 이 묵은김치 진짜 맛있어, 지현아?
맛있어!
어, 그래? 와, 얘 완전 끝내준다, 여기. 응.
아니, 내가 오죽하면 김치볶음밥까지 내가 직접 만들겠어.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 김치 하나 먹어봐도 돼?
아니, 아니, 드, 아니 같이 나눠 먹으러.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현이 냉기가 비계 이거 아빠 안 주려고 그랬지.
왜냐면, 음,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아니, 왜냐면은 배부르니까 같이 볶음밥 해가지고 같이 나눠 먹으려고.
아, 아, 그런 거야? 어. 어, 아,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얼마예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이리로 가세요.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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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아니.
아니, 애, 애, 애기들하고 음료수만 사주세요.
어, 얼마 빨리 얘기하세요. 아, 아니, 아니야.
아니.
아유, 아니야. 저기 그러면 저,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제가 가면 만난 거 주세요.
아이, 그래도 아니, 아니, 아, 저기 이거 이거 받고 저기 저희 때도 받고 하셔.
아니, 아니.
저기 어, 얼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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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안 돼요. 저, 얘기하셔. 아니 얼마인지 얘기.
저도 가서 밥 한 끼 먹을게요.
아이,
주시면 되지. 그렇게 그렇게 저기 해요.
아유.
다음에 오시면 받을게요.
<laughs> 아유. 하여튼 저기 아유 너무 죄송하네요. 이게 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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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이, 그게 뭐 있어.
민폐 끼치러 온 거야.
아니요, 아니요, 너무 민폐예요.
<laughs> 예, 예,
왜냐면 제가 한번 가려고 했는데 이 저기 우리가 둘 다 임플란트 지금 저 치료를 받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못 가서 여보 우리 도리님한테 가야 되는데 그래서 진짜로 한동안 안 갔어요.
아, 예.
그래
어디 못 움직여, 지금. 어딜.
명함 있으세요?
아, 차 안에 있어요. 차 안에.
아, 차에.
어, 차, 차 갖고 차를 갖고 예, 그래요, 그래요.
아, 차 안에 있는 거 하나 드릴게요. 아, 아까 산에서 어떤 분, 그, 거기도 애기들 데리고 왔더라고, 또 아주머니가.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저희 거 이제 줬는데.
아, 음,
아니, 근데 그래도 받으셔야 되는데.
에이.
아니, 그러면 치료 끝나면 오셔.
내가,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좀
아, 그래.
아니, 왜냐면 또 일단은 치료 안 끝나더라도 한번 십이월 달 되면 좀 한가하잖아요.
맛있게 대접 한번 해드릴게요. 예. 예.
그러면은 내려가서 이제 차 한 잔은 마시고 올 수 있으니까.
시간 나실 때. 아, 뭐 차요, 저 식사를 해야지.
아니, 식사는 나중에 해야 돼. 지금은 못해. 그렇지 않았으면 저희가, 응,
아니, 그러면 식사할 수 있을 때 오셔. 그러면 식사하실 때 천천히.
응.
아직 시간 많고 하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얼굴도 볼 겸 한번 이제 진천 갈 때.
예. 아니, 봤, 얼굴 봤잖아요. <laughs> 아, 너, 사모님 오늘 잘 대접받고, 아이고, 또 돈, 돈도 안 받으시고. <laughs> 아니, 근데 와야지, 와야지 하면서 오늘 그 날짜를 잡았는데요. 하여튼 감사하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하여튼 음식 잘 먹었고요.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고요. 저 진천에 오시면 저기 저희 진천에도 가볼 만한 데가 많아요.
예, 그래서 한번 갈게요.
그래서 제가 원, 문득 생각난 건 장수굴이라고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 이제 그 마애 여래불이라고 자연석에 이렇게 생긴 그, 그 부처님도 계시고 한데 거기 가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거기 한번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게에서도 식사 대접 한번 하고요.
예, 예, 예,
자, 하여튼 잘 먹었고요. 저희는 이제 진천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